자, 먼저 시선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우리 배우분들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네, 이제 가운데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자, 우리 영화 순정 파이팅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순정 파이팅! 자, 네, 자, 이제 오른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분들. 자, 다시 한번 순정 파이팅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순정 파이팅! 자, 이제 확인 촬영을 마치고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도경수 씨부터 인사 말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순정에서 범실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너무 재밌으니까 즐겁게 보고 행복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정에서 수홍 역을 맡은 김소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 그리고 팬분들과 이렇게 뜻깊은 자리 가져서 너무 행복하고요. 순정 보시고 따뜻한 마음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순정에서 판돌 연기한 염준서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시간 보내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정에서 길자 역을 맡은 지다영입니다. 네, 어, 이렇게 추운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천십육 년 겨울에 저희 순정을 보러 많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정에서 개벽을 맡은 배우 도경수입니다. 네, 순정 다음 주에 개봉합니다. 많은 많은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박정민 씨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벽이 형 영수 역 맡은 박정민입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아니 영화에서 저는 뭐 사실 좀 작게 나오는데요. 저희 순정에게 감독님도 그리고 저희 그 다섯 친구들이 굉장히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저희 친구들한테 큰 박수 쳐주시면서 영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순정의 민호 역할을 맡은 박해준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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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정이라는 영화가 따뜻한 영화입니다. 어, 이 따뜻한 영화, 어, 올 한해 어, 이 영화로 따뜻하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순정에서 형준 역할을 맡은 박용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이제 다음 주 이월 이십사일 날 개봉하는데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좀 좋은 소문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감독님께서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정 만든 이은입니다. 네, 저희가 제작 발표회 이후에 한 두 달 만에 개봉을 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기다려주셨고 드디어 이제 뚜껑을 열게 됐어요. 여기 계신 여덟 분의 배우분들이 바로 여러분의 보증수표입니다. 자신합니다. 오늘 여러분 즐겁게 보시고요. 소문으로 추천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영화 순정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 배우분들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렷! 하나, 둘, 셋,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